이번에 소개할 춤폰과 후아힌은 한국 여행객들에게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은 도시인데요. 먼저 춤폰은 태국 남부에 위치해 코따오, 코팡안, 코사무이로 이어지는 섬 투어 이후에 거치는 도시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곳에서 지내기보다는 바로 방콕으로 넘어가기 위해 지나치는 휴게소 같은 곳인데요. 기차나 차로 6시간, 매일 한 편씩 있는 비행기를 이용해 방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지 관광호텔 같은 게 몇 개 있는 정도였는데요. 오래 있을 곳이 아니었기에 그나마 알려진 야시장 인근 호텔로 잡았습니다. 역시나 관광호텔 같은 곳으로 영어로 의사소통 가능한 사람도 따로 있을 정도로 해외 여행지로 알려진 곳은 아닙니다. 묵었던 방의 컨디션은 생각하는 관광호텔 수준이었지만 나름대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방도 크고 화장실 등 시설들이 깔끔하게 잘 관리된 느낌이었으니까요. 주변의 편의시설은 역 주변 야시장 거리 정도에만 있고 나머지는 동네 구멍가게 같은 곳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후아힌. 은근히 방콕 여행을 왔던 서양인들이 여행을 많이 가는 곳 중 하나인데요. 태국 왕실 휴양지와 해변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파타야를 가듯이 차로 2시간 거리로 비슷한 해변에 위치한 도시이지만 파타야와 달리 조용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이 편안한 분위기의 도시입니다. 후아힌 해변가를 따라 발전한 후아힌이기에 우리가 묵었던 이 호텔은 룸 컨디션을 비롯하여 위치, 인접 관광지, 썽태우 노선을 고려한다면 저렴한 여행객에게는 충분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도보 5분 거리의 야시장 거리와 펍이나 카페들이 즐비한 거리들과 인접하고 있으니까요. 물론 후아힌에는 대형 쇼핑몰을 비지만 가격이나 그나마 즐길 거리들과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후아힌에 장기 투숙하거나 여행 온 여행자들은 우리가 묵었던 숙소 주변에서 찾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과 견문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